자, 마지막 페이지 합니다. 자, last situation은 저 지난번에 했어요. 자, 뭐 추가로 돈을 20달러를 어쨌든 뭐 20달러가 생긴 거죠. 자, 뭐 하겠느냐 물어봤습니다. 190페이지입니다. Doesn't it just make you smile? 자, doesn't it 하면 뭐예요? 부정의 의문이죠. Just make you smile 뭐야? make 동사, you 목적어, smile 목적보어, 무슨 동사? 네, 사역동사죠. A 그래서 동사 원형이 목적보로 왔어요. 그러니까 당신을 웃음 짓게 하지 않나요? 그런 뜻이죠. 오케이? 그것이 당신을 웃음 짓게 하지 않나요? 뭐 하는 것만으로도 thinking about this situation 뭡니까? 이 상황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을 웃음 짓게 하지 않나요? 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렇죠. 웃음 짓지 않겠어요? 뭐 여러분 20달러가 꽁돈 생길 것 같은데. 자, are you tempted to 하면서 다시 이제 의문문 나왔네요. 자, 당신은 tempt는요, 네, 유혹하다 뜻입니다. 그래서 be tempted to 동사 원형을 써서 뭐뭐 하고 싶어 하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돈을 쓰고 싶지 않겠어요? 돈을 쓰고 싶죠? 그러니까 돈을 쓰고 싶어지죠? 그 돈을 쓰고 싶어지죠? Right away. 어떻게? 당장. 당장 그 돈을 쓰고 싶어지겠죠? 그런 거죠. 어때? Then think again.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자, are about 하면요. be about to 플러스 동사 원형 하면요. 막 뭐뭐 하려는 거죠. 당신은 뭐예요? 또 다른 함정에 빠지려고 하는 거, 이제 막 뭐야? 또 다른 함정에 빠지려고 합니다. 근데 어떤 함정입니까? of 나왔으니까, 네, 전치사 나왔으니까 당연히 ing죠. 당신의 돈에 뭐예요? 레이블 하는 거죠. 여러분, 레이블 뭐예요? 이름을 붙이는 거죠. 돈에 이름을 붙이려는, 오케이? 돈에 이름을 붙이려는 또 다른 함정에 막 빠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미안해요. 자, 여기 보시면, 네, 이 부분 넘어가죠. 자, 사람들은요, tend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역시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즉, 돈을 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More freely and without care 다 부사입니다. 좀 더 자유롭게 그리고 without care 뭡니까? 네, 부주의하게 without care, care 자, 그 뭐예요? care 하면 주의 조심이죠. 주의 없이 그러니까 부주의하게 그런 얘기죠. Carelessly, care에다가 less 붙여서 carelessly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부주의하게, 오케이? 좀 더 자유롭게 돈을 쓰려는 경향이 있어요. 언제 그들이 뭐예요? Label A as B, 뭐 B 하면요. 근데 이름을 붙이는 거잖아요. 약간 뭐 꼭 안 그래도 되는데 어쨌든 A를 B로서 이름을 붙이다 이 정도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동사죠. 자, 아까 돈을 뭐로 뭐죠? 예기치 못한 것 이런 정도죠. 예기치 못한 것으로서 돈의 이름을 붙이기 시작했을 때, 돈을 붙였을 때, 돈의 이름을 붙였을 때, 즉 돈에다가 예기치 못한 이런 이름을 붙였을 때 어떻게 해요? 더 자유롭게 그리고 어떻게 해요? 부주의하게 돈을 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next time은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접속사입니다. 오케이. next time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뒤에 왔을 때 접속사로 쓰입니다. 이럴 때 해석은 다음에 뭐뭐 할 때 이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오케이. 접속사입니다. 다음에 당신이 you get some unexpected money 여기까지 끊으셔야 돼요. 자, 예기치 못한 돈이죠. 오케이. 예기치 못한 돈을 get 얻었을 때, 오케이? 얻었을 때 그때 you 당신 뭐요? you는 네, 이거 명령문이죠. Do not spend 쓰지 마십시오. 명령문은 you가 생략된 거죠. 그 돈을 쓰지 마십시오. Right away 뭐야? 당장 쓰지 마십시오. 라는 거죠. 오케이? 자, 여기 보시면 근데 여러분 하나 좀 알아둡시다. Next time 여러분 보시면 이거 지금 미래죠. 오케이? 미래 상황이잖아요. 그 다음번이니까. 그러니까 미래니까 you get이라시 아니라 원래 뭐라고 써야 돼? You will get이라고 써야 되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런 경우는 you will get을 안 씁니다. 어떨 때? 자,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일 때는요. 오케이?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일 때는요. 미래 시제를 뭘로 씁니까? 현재 시제로 씁니다. 즉, next time 하면 시간적 개념이잖아. 뭐뭐 할 때. 오케이? 이럴 때, 오케이? You will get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미래를 어떻게 써야 된다? 현재 시제로 씁니다. 오케이? 기억해 주세요. 어쨌든 그 돈 바로 쓰지 마세요 라는 거죠. 그리고 그 돈을 어떻게 합니까? Deposit, 저축하세요. 그 돈을 어디에다? 은행에다가. 은행 계좌에다 instead 대신에죠. 대신에 은행 계좌에다가 예금해 주세요. 그리고 말하세요. 계속 명령문이네요. 당신 자신에게 간접 의문문 that 이하가 뭡니까? 직접 의문문. 오케이. 당신 자신에게 말하십시오 하면서 얘가 뭐가 됩니까? 잘못 났네요. 여기 뭐가 됩니까? 네, 간접 의문이죠. 당신 자신에게. Tell은 사형식 동사입니다. That 이하라고 말하십시오라는 거죠. 그래서 that은 명사절 접속사. 자, 당신이 can do 할 수 있다고. 오케이? Whatever you want. 뭐야? 뭐랍니까? 당신이 원하는 whatever 뭡니까? 무엇이든지. 오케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당신 자신에게 말하십시오. With that cash 뭐예요? 그 돈으로. 오케이? 그 돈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당신 자신에게 말하래요.
하지만 only after 2 weeks 뭐예요? 오직 2주 후에 오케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말하라는 거죠. 자, 여러분 whatever 기억납니까? 뭐예요? 복합관계 대명사. 오케이? 복합관계 대명사는 뭘 포함하고 있어? 선행사가 포함된 선행사가 없어야 된다 그랬죠? 얘네들은 명사절로 쓰이기도 하고 부사절로 쓰인댔어요. 여기서 뭐로 쓰였어요? do의 목적어로 쓰였죠. 그래서 명사절로 쓰였어요. 오케이? 어쨌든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자신한테 돈을 이제 그 뭐죠? 그 은행에다 넣어놓고 아, 뭐든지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어떻게 해요? 아, 2주 후에 가능해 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Most likely. 자, 아마도인데요. 자, most likely 보면 아마도 또는 가장 그럴 법하게 뭐 아마도 정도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마도 by the time the due date comes around. 자, by the time 하면요. 얘도 여러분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때, 자, 뭐뭐 할 때쯤 하는 시간에 뭐예요? 접속사를 씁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 뭐죠? 그 due date는 뭐예요? 마감이 되는 날이죠. 오케이? 그 마감이 되는 날이 comes around, 뭐예요? 돌아올 때쯤이면 그런 뜻입니다. 돌아올 때쯤이면 당신은 보게 될 겁니다. 라는 거죠. 오케이? 뭐를? 이 돈을 뭐로서 보게 됩니다. Hard-earned savings라고 보게 되는 겁니다. 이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아까 hard-earned 뭐예요? 힘들게 번 돈이죠. 오케이? 힘들게 번 돈, 뭐, 그 뭐죠? 돈으로 이 돈을 생각하게 될 겁니다. 힘들게 절약한 돈이겠죠? 힘들게 절약한 돈으로 보게 될 겁니다. 라는 거죠. 오케이? Not to be wasted. 그래서 뭐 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 얘가 뭘 꾸며주니까 savings를 꾸며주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뭐예요? 낭비되어서는 안 되는 그런 뜻이죠. 낭비되어서는 안 되는 그런 힘들게 번 돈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한 2주 후잖아요. 2주가 지나고 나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오케이? due date는 2주겠죠. 자, 이거 보십시오. 아까 얘기했듯이 얘는 뭐예요? 네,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에요. 오케이? 뭐뭐 탈 때쯤이잖아요. 시간 개념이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미래죠. 원래는 2주 후니까 will come이 된단 말이야. 근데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뭘로 대신한다? 그렇죠. 현재 시제로 대신한다. 그래서 comes를 씁니다. 여기는 will 나왔잖아요. 그죠? 오케이? 자, 기억해 주십시오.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뭘로? 현재 시제로 대신한다. 그러니까 마감 기한일이 다가왔을 때, 오케이? 다가왔을 때쯤이면 당신은 자, view A as B 하면 A를 B로 여기다, 간주하다 그런 뜻입니다. 뭐 보다 해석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요. 자, 보시면 역시 to부정사가 뭘 savings를 꾸며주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자, 이 waste는 낭비하다라는 타동사거든요. 근데 이 꾸밈을 당하는 saving은 자기가 낭비를 합니까? 낭비가 됩니까? 낭비가 되겠죠. 지가 할 수 없죠. 그래서 수동형이죠.
형용으로 썼어요. 거기다 하나 더 to부정사의 부정은 not을 어디에 붙인다? to부정사 앞에 붙인다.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십시오. 오케이? 자, 낭비되어서는 안 되는 예금액이죠. 돈이죠. 오케이? 자, 이좀 뭐 이것저것 많네요. 자, 이것은요, will surely help, 도움을 줄 겁니다. and를 사이에 두고요. 동사 두 개 나왔습니다. 오케이? 동사 두 개. 자, 이것은 help 다음에 보세요. 확실히 도와줄 겁니다. 자, help는 목적어, 그 다음 뭐예요? 목적보를 뒤에 가질 때 동사 원형을 쓰거나 아니면 to부정사를 써도 되죠. 오케이? 목적어가 뭐뭐하도록 돕는 거죠. 당신이 좀 더 주의 깊게 생각하도록 도울 겁니다. 그리고요, 어떻게 해요? lead you, 당신을 이끌 겁니다. 라는 거죠. 이끌 겁니다. To smarter spending, 뭐예요? 더 똑똑한 소비로 당신을 이끌 겁니다. 라는 거죠. 오케이? 자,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it 뭡니까? 그렇죠. 가주어. that절 이하가 뭡니까? 진주어죠. 중요합니다. 뭐가? 자, 그래서 뭐예요? 당연히 명사절 접속사. 당신이 배우는 거죠. 오케이? 뭘? 모든 돈을 equally 어떻게 해요? 동등하게 똑같이 보는 법을 배운다는 거죠. 오케이? 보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배우는 것은 중요합니다. 라는 거죠. 오케이? 똑똑한 그 뭐죠? 소비를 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모든 돈을 동등하게 똑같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서 네, 좀 어려웠는데 네, 190페이지 설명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어요.